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오늘 일요일이에요. 네, 날씨가 아, 오늘도 굉장히 춥습니다. 네, 손이 아주 아, 너무 시려운 예, 그러한 날씨인데요. 네, 오늘 어, 이해찬, 네, 이해찬 에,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예, 대통령 자문 헌법, 헌법기관의 에, 기관이죠. 네, 이해찬 에, 전 총리가 별세를 하셨다라는 겁니다. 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네, 베트남 에, 출장 중이었다라는데요. 네, 참 예, 안타깝습니다. 네, 타국에서, 네, 타국에서 예, 갑자기 예, 별세 예, 하신 거죠. 예, 다시 한번 삼가 고인의 예, 명복을 예, 빕니다. 네, 저녁은 예, 드셨나요? 네. 아, 저녁을 아직 안 먹었습니다. 제가 좀 늦게 <laughs> 네, 늦게 먹고 있습니다. 아유, 뭐 일이 계속 있어서 일을 좀 마치고, 네, 그리고 이제 네, 먹으려고 합니다. 이게 좋은 습관은 아닌데, 네, 그러다 보니까 늦게 이제 저녁 식사를 하게 되는, 아, 그런 상황입니다. 네, 오늘 이혜훈, 네, 이혜훈 이 장관, 네, 기획예산처다. 네, 그래가지고 첫 장관이다. 네, 지명 철회가 됐습니다. 이 결국에는 예, 낙동강 예, 오리알 신세가 된 거죠. 내가 처음부터 예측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에는 예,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될 거다. 그것도 역대급 낙동강 오리알 신세. 그러니까 정치를 저 정도 했으면은 예, 탐욕을 내려놔야 되는 거죠. 예, 탐욕을 부리다가 예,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되는 거죠. 네, 결국에는 강선우도 보세요. 그 장관직 욕심내다가 결국에는 지금 꼬라지가 어떻습니까? 예, 낙동강 오리알 신세가 돼가지고 결국에는 예, 강선우도 어, 이 당에서 예, 제명당하는 예, 그런 사태를 겪었죠. 네, 그런데 아, 이 이혜훈이 이자가 결국에는 예, 권력을 쫓는 불나방처럼 돌아다닌 거죠. 네, 권력을 쫓는 불나방처럼 요리조리 예, 돌아다니다가 네, 결국에는 지명 철회를 받는, 네, 아주 진짜 <laughs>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신세가 된 거죠. 네, 결국에는 어, <laughs> 이제 뭐 국힘, 뭐 보수 쪽에서도 깨구리가 되고, 에, 그리고 진보 쪽에서도 깨구리가 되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이재명 대통령도 타격을 입는 거예요. 네. 아무리 이 결과에 대해서 본인 책임이 없다 할지라도 에, 책임을 질 수밖에 없는 거고, 민주당도 그동안 이혜훈이에 대해서 쉘드 치고 그리고 방탄하고 비호했던 자들, 네, 이 자들도 책임을 질 수밖에 없다. 전에 내가 경고했죠. 강선우, 네, 강선우에 대해서 계속 방탄하는 자들, 에, 그때 이진숙인가요? 에, 교육부 장관 후보, 에, 그 자를 비호하는 자들, 네, 반드시 심판을 받을 거다. 에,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네, 결국에는 에, 심판을 에, 받게 되는 에, 그런 에, 상황으로 에, 오는 게 아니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이해찬 전 총리 에, 수첩 메모로 유명하였는데 이천칠 년 고삼 때 국경일에 네, 골프 한번 잘못 <laughs> 네, 뭐 이렇게 저렇게 이게 뭐 이제 모든 사람들이 생을 마감하게 되면 이제 평가가 나오죠. 평가. 네, 평가가 나와가지고 뭐 잘한 것도 있고 이제 못한 것도 있고, 에, 철저한 에, 평가가 나올 거다, 이렇게 에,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어, 뭐 이해찬 전 총리 같은 경우는 탈도 많고 뭐 말도 많았던, 에, 그러한 에, 정치 역경을 에, 살았죠. 그리고 에, 저는 이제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은 어, 연세도 많이 드시고 건강도 안 좋아 보이는데 또 뭔가 이 직책을 맡고 그리고 어, 대선 때에도 뭔가 역할을 하고 이런 걸 보면서는 건강부터 챙기지, 네, 그런 예, 아쉬움이 좀 에, 있었습니다. 네. 네, 아무튼 삼가 에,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네. 네, 이혜훈은 완전히 이제 낙동강 어, 오리알이 됐고, 에, 정치인들이 탐욕을 부리면 안 돼요. 탐욕. 탐욕을 부리다가 결국에는 이혜훈이는 이제 뭐, 어, 대한민국 어디든 에, 이 기댈 곳이 없어져 버리는, 에, 그런, 에, 상황이, 에, 되는 것이죠. 네, 그리고 이 박나래, 네, 이 박나래가 대리 처방을 했다. 네, 그걸 이제 박나래가 인정을 합니다. 인정. 네, 인정을 하고, 에, 책임과 에, 이 처벌을 감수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걸 합니다. 네, 그런데 이 거짓 재림예수 이 슈카이브 김태강이 이자가, 이자의 제일 부역자로 지금 의혹을 받고 있는 권땡땡이하고 신도들한테 대리 처방을, 에, 대리 처방을 시켰다라는, 네, 그러한 의혹이 나오고 있어요. 정말 기가 막힙니다. 이거 이 사이비들 총체적으로 조사를 해야 돼요, 이거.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슈카이브는 또 멀쩡하게 가신 분을, 야, 이거 진짜 하, 참 심각한 문제입니다. 네, 이 슈카이브 이자는요, 저한테도 뭐 심정지로 죽을 거라고 막 쓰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예, 뭐 저한테 심정지로 죽을 거라고 막 악담을 하길래 저런 미친 인간이 다 있나 <laughs> 그런 생각을 했는데, 욕먹어도 싼 거예요, 저런 인간은. 감히 사람한테 뭐 심정지로 죽는다라는 저주를 예, 퍼붓는 게 예, 말이 되겠습니까? 정말 심각한 예, 문제이죠. 네, 그래서 어, 이자가 이 대한민국에 계속 많은 사람들을 불안감을 조장을 하는 거예요. 이천이십오 년에 한반도 전쟁이 일어난다, 북한이 침공한다 해가지고 천만 명이 죽는다, 천만 명. 네, 천만 명이 죽는다. 네, 이 천만 명 참사설을 떠들어댔는데 가만둬서 예, 될 문제가 아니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자, 네, 예, 공중협박죄로 단체, 예, 집단 고발을 해가지고, 예, 빨리 이자를, 예, 심판을 해야 한다. 예, 본인이 재림예수다, 미륵불이다, 신인이다, 예? 정도령이다, 이렇게 떠들어대고 있는 거죠. 예, 또 뭐 하나님 아버지와의 합일자다 이러고 있는 거죠. 참 기가 막힌, 예, 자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저런 자가 대한민국에서 판치고 있다. 아, 정말 기가 막힌, 예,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빨리 저자를, 예, 심판해야 된다. 네, 그래서 내일, 내일 이제 연속 보도가 나갈 수 있어요. 내일부터. 네, 슈카이브 김태강에 대한 연속 보도가 내일부터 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내일 어, 기대를 해 주시고요. 내일 이제 방송이 네, 이게 확정이 되면은 제가 공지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공지를 해드려서 네, 여러분들이 시청을 할 수 있게끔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자에 대해서 아주 강력하게 이제 심판이 준행이 될 겁니다. 네, 내일 이제 월요일이죠. 네, 내일 저는 이제 경찰서에 또 진술하러 가고 또 수요일에는 이제 법원에 나갔는데, 아마 이번 주는 굉장히 강력한 심판의 시간이 되지 않을까. 네, 이 슈카이브 김태강이 이자에 대한 방송 연속 보도, 네, 융단 폭격이 진행이 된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이번에 이 허경영이 네, 이자의 재판도 신속하게 전개가 돼서, 재판이 신속하게 전개돼서 빨리 끝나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허경영 재판이 침대 재판이 되면서 결국에 피해자들, 네, 피해자들이 고통을 겪게 되는 거죠. 이 피해자들은 한을 호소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빨리 이 허경영이 이자 강력한 일심 재판 결과가 나와야 된다. 네, 다음에 또 이월 십일일 재판이 잡혀 있는데요. 뭐 재판이 비공개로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정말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생중계 해야 돼요. 생중계. 허경영 재판을 생중계해라. 네, 이거 계속 중계방송해라. 이거 목소리 내야 됩니다. 이거 아, 하도 우리도 바쁜 시간을 보내고 있다 보니까 놓치는 부분이 많은데, 이 허경영 재판을 빨리 에, 생중계하라. 생중계. 네, 그 오원복 선생님, 오원복 선생님 재판할 때 재판을 생중계하라고 네, 결정을 해줬으면 좋겠네요. 네, 그래서 오원복 선생님 재판 때 에, 방송을 생중계하라. 네, 이거 아주 강력하게 외쳐서 재판 생중계가 일어날 수 있게끔 우리가 목소리를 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네, 대한민국의 정치는 빨리 변화를 맞이해야 합니다. 변화를 맞이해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아, 빨리 이 국힘을 해산을 시키고, 네, 국힘 해산을 시키고, 에, 그 다음에 새로운 보수 정당의 출현, 네, 이것이 굉장히 주려, 중요한, 에, 그러한, 에, 숙제다, 에, 이렇게 저는, 에, 보고 있고요. 네, 요즘에 뭐 한동훈 전 대표, 네, 이 한동훈 전 대표가, 어, 또, 어, 이 보수, 진짜 보수 결집이다, 뭐 이러면서 이제 한동훈, 어, 이 제명을 철회하라, 뭐 이런, 어, 집회가 열린 것 같아요. 네. 아, 참 빨리 저 국힘은 해산돼야 되고, 예, 강력한 심판 속에서 저자들은, 예, 반드시 역사적, 법적, 사회적, 예, 총체적 심판을, 예, 받아야 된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네, 심각한, 예, 문제 속에, 예, 놓여 있습니다. 빨리 대한민국, 예, 국민들이, 예, 목소리를 내서 저 국힘 해산 반드시 사필 규정이 있다. 그리고 반드시 저 윤석열 체포할 때, 에, 그 방탄의원단, 네, 이 방탄의원단에 대해서, 에, 강력한, 네, 심판이 있어야 됩니다. 이 자들 가만두면 안 돼요. 네, 권력에, 에, 줄 서고, 에, 권력에, 에, 충성하면서 아주 썩은 권력이죠. 그것도 썩은 권력에 충성하면서 자기, 에, 배를, 에, 채우려고 하는, 네, 그런 자들에 대해서는 아주 가차없이, 에, 강력한 심판을 내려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 거짓 재림예수 이자는 툭하면 심정비, 심정지로 죽는다. 막 이거 아주 그냥 심정지를, 심정지 팔이를 하고 있는데 이자 가만두면 안 돼요. 네, 이자를, 예, 반드시 심판을 해야 되고 손해배상을 다 청구해야 돼, 이자. 네, 재림예수다 그러면서 사람들한테 심정지로 죽는다, 이 저주를 퍼붓는 거죠. 네, 그러면 그런 자들은, 네, 강력한 법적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네, 무섭게, 예, 심판을 내리쳐야 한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예, 저런 자는, 예, 무서운 심판 외에는, 예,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내일부터 이제 연속 보도, 네, 연속 보도로, 네, 저 슈카이브 예, 김태강에 대한 예, 강력한 예, 심판이 예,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예, 방송이 확정이 되면은 예, 여러분들께 예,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예, 많은 분들이 시청하셔가지고 저 거짓 재림예수 슈카이브 김태강이 이자가 얼마나 예, 거짓과 악행을 저질렀고 이자가 얼마나 악랄한 악랄한 행태를 예, 보여왔는지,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예, 반드시 많은 국민들이 예, 인지하고 주지해야 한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예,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어, 정말 심각한 문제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이 사이비 종교 일제 단속이 예, 필요한 시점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예, 사이비 교주, 사이비 종교를 비호하고 옹호하고 방탄하는 이 경찰관, 이 경찰관 놈들, 요 놈들을 잡아내야 됩니다. 예, 그 다음에 이 변호사 놈들, 네, 이 변호사 놈들이 완전히 사이비 종교를 비호하고 옹호하고, 예, 그리고 계속해서 문제를 만들어가는, 예, 그러한 작자들이 예, 넘쳐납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들을 예, 강하게 예, 심판을 해야 한다. 예, 저는 그렇게 예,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 전직 관료, 예, 공무원, 예, 그리고 검사, 판사, 정치인, 예, 이 자들이 어떻게 이 사이비 종교 교주 그리고 사이비 집단, 사이비 종교 집단을 예, 어떻게 이 자들이 예, 계속해서 비호하고 옹호하고 방탄하는가, 이런 것들을 싹 다 잡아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대한민국을 이란처럼 만들려는 신천지 통일교, 바로 그거예요. 바로 <laughs> 대한민국을 이란처럼 만드는 거예요. 이란. 네, 이란처럼 만들어 가지고 이 사이비 이 종교 신천지 통일교가 완전히 신정체제, 이자들이 꿈꾸는 게 신정체제거든요. 신정체제, 신정정치. 예? 어, 그래서 정치와 종교가 완전 결합돼 가지고 지네 마음껏, 예, 마음껏 행사하는, 예, 그러한 세상을 꿈꾸는 게 바로 통일교 신천지 허경영이, 네, 이자, 이 허경영이 이자도 마찬가지죠. 통일교 신천지 허경영이, 이런 자들 아주 용서해선 안 될 자들이다, 이렇게 예, 말씀을 드립니다.
예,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아주 심각한 예, 문제다. 그리고 저 북한의 김정은이 저자, 북한도 신정체제예요, 북한. 예, 그래서 네, 북한의 김일성, 북한의 종교는 김일성교입니다. 김일성. 김일성이가 수령의 수령, 예, 영의 대가리. 네, 그래서 영대가리죠. 결국에는 예, 북한의 예, 종교는 김일성교다. 김일성교. 네, 거기도 이제 신정 정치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란처럼. 이란은 그래도 뭐 자기가 신이라고 그러진 않아요. 예, 자기가 어, 뭔가 아주 선지자인 것처럼 행세를 하고 있는데, 이 하메네이가, 예, 북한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그냥 북한의 김일성이 이자가 주체사상을 교묘하게 정치와 예, 종교를 섞어가지고 이자가 예, 완전히 신정 체제 국가를 예, 수립을 한 게 예, 바로 예, 북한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정말 기가 막힌 예, 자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아주 강력한 예, 심판에는 예, 방법이 없어요. 네, 강력하게 예, 심판을 내리쳐야 할 자들이 바로 북한의 저 김일성 집안이다. 김일성이, 김정일이, 김정은이, 예, 정말 기가 막힌 예, 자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은 빨리 이 사이비 종교들을 걷어내야 돼요. 그래서 사이비 종교 일제 단속, 예, 사이비 종교 일제 단속을 해야 한다. 네, 사이비 종교 일제 단속을 통해서 완전히 쓸어버려야 된다. 네, 그리고 경찰관 놈들을 잡아야 돼요. 경찰. 이 경찰 이놈들이 돈 받고 예, 사이비 종교 수사를 무마한 게 있는지 전수조사해야 한다. 일단 첫 바따로 허경영이, 허경영 수사, 네, 오원복 선생님 관련해 가지고 허경영 수사한 부분에 대해서 전수조사를 하면은 답이 나올 거예요. 답이. 답이 나올 거다. 네, 그래서 양주경찰서, 의정부경찰서, 그리고 고양경찰서, 남대문경찰서, 네, 이자들이, 그리고 또 논산경찰서, 네, 이자들이 허경영을 수사하면서 에, 사건을 무마한 건 없는가, 에, 싹 다 조사를 해야 한다. 에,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해찬 별세, 네, 베트남에서 별세를 하셨다. 네, 그렇게 보도가 나오고 있는데, 제가 베트남에서는 약 육 년, 햇수로 육 년을 이천, 네, 이천십오, 이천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네, 네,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네, 무려 육 년이라는 세월을 에, 베트남에서 어, 제가 거주하면서 에, 활동을 했는데요. 네, 베트남에서 별세하셨다라는 그러한 보도가 에, 나오고 있습니다. 심근경색으로요. 네, 뭐 수술까지 했는데도 에, 불구하고 어, 결국에는 이제 별세하셨다. 이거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고 그리고요. 뭐 이해찬 정치인으로서의 에, 뭐 말도 많고 탈도 많았죠. 네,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냉철한 평가가 이루어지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슈카이브 김태강이에 대해서 에, 내일부터 에, 집중 연속 보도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슈카이브 이 김태강이, 네, 김태강이에 대해서 내일부터 집중 연속 보도, 네, 연속 보도가 나갈 수 있어요. 네, 이자가 바로 거짓 재림예수죠. 거짓 재림예수. 강력한 심판을 받아야 됩니다. 네, 뭔 개소리야 그랬어요. 뭐, 뭐가 개소리야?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야지. 그냥 뜬금없이 개소리야 이렇게 말하면 안 되죠. 네, 베트남은 왜 갔을까나. 네, 결국에는 아, 사람은 한 번 태어나면 네, 한 번 죽는 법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예, 겸허한 태도로 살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아유, 여기도 뭐 아파트 단지 앞인데도 다 공실이에요, 공실. 지금 큰일입니다, 이거. 다 공실이죠. 예, 다 공실이에요, 공실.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네, 현실입니다, 현실. 네. 예, 카페가 있는데 손님은 한 명도 없어요. 아, 네, 스텐트 수술을 했으나 의식이 돌아오지 않았다. 네, 심장, 혈관. 네, 참 안타깝습니다. 네, 그리고 네, 이렇게 겉으로 봤을 때 건강이 굉장히 안 좋아 보였어요. 대선 때부터 네, 건강이 굉장히 안 좋아 보였기 때문에 네, 좀 건강관리하면서 네, 그렇게 생활하시는 게 좋았을 텐데 하는 네, 아쉬움이 듭니다. 네, 어떻게 될까요, 이 나라. 이 나라는 지금 아주 중대한 사안이 걸려 있어요. 지금 어, 이 나라 같은 경우에는 어, 빨리 대미 투자, 대미 투자를 국민 투표로 결정하자, 이 운동을 해야 돼요. 대미 투자 국민 투표로 결정하자, 이 운동을 강력하게 해야 한다. 아니면은 하늘이 뭔가 저 트럼프, 푸틴이, 예, 그리고 예, 뿐만 아니라 어, 저 시진핑이, 네, 이 자들을, 예, 뭔가 좀 정리를 해주지 않으면, 예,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문희상도 건강이, 예, 안 좋군요. 네, 추운 곳에 있다가 베트남에 가서, 어, 이거 기후가 여기는 굉장히 한국은 추운데, 예, 베트남에 가면은 날씨가 금방 더워져요. 네, 아주, 예, 조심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대한민국은 아주 지금 이 혼란 속으로, 예, 빠져 들어가고 있는데요. 예, 빨리 우리 국민들은 대미 투자를 국민 투표로 결정하자, 예, 이런 목소리가, 예, 터져 나와야 됩니다. 이것만이 살 길이고, 아니면 진짜 저 미국의 트럼프나 시진핑이, 푸틴이, 네, 뭔가 큰 변화가 한번 일어나야 돼요. 네, 그래야지만, 예, 대한민국의 미래가 열릴 것이다. 이게 미국인들도 지금, 에, 미국인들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네, 그래서 트럼프가 잘못 가면은 잘못 간다라고 강력하게, 예, 목소리를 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네, 참 심각한 문제입니다. 네, 이 정치인, 연예인들도 문제예요. 이거 정치인들도 문제고 연예인들도, 예, 국민들의 이 혼을, 예, 빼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이게 어떻게 보면 사이비 종교하고 되게 유사한 거예요. 사이비 종교하고, 그러니까 연예인들한테 너무 미치면 안 돼. 네, 연예인들한테도 적당히 해야 돼. 적당히. 예, 적당히 해야 돼. 그렇지 않고 완전 미쳐버리면은 사이비 종교에 미치는 거랑 비슷해요. 계속 돈, 돈 갖다 주고 뭐 물건 사고, 네, 그러면서 빠져드는 거예요. 네, 정치인도 마찬가지죠. 정치인한테 미치면은 이것저것 그냥 다 모아가지고 다 갖다 주고, 예, 사이비 종교에 빠져도 마찬가지죠. 네, 그래서, 예, 모든 것이 이성과 합리가 딱 서 있는 가운데서 전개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 연예인, 네, 정신 나간 연예인들도 보면은 그 뭐 마약하고 막, 어, 사회 문제 일으키는, 예, 그러한 자들, 예, 많이 있죠. 예, 정말 기가 막힙니다. 네, 요즘 뉴스 보면 제 아주 재벌 연예인 뉴스만, 예, 주구장창. 네, 이거 문제예요, 문제. 네, 그 연예인들도 어, 그냥 우리랑 똑같은 사람인데, 에, 똑같은 사람인데 딱 적당히 이성과 합리를 가지고 대해야지, 그게 아니라 미쳐 들어가면은 사이비 종교에 미치는 거하고 에, 똑같아요. 네, 별로한 차이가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연예인 보세요. 그 술 먹고 막 음주운전 일으키고 어, 뺑소니하고 그런데도 그냥 계속 어? 그자 쉴드 치고 거기에 미쳐있는 에, 그러한 사람들 보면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그러니까 사이비 종교하고 굉장히 유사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정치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정치에 미치면은 왜 모든 거 다 버리고 그냥 정치에 미쳐가지고 돌아다니다가 결국에는 인생 망치죠. 네, 그래서 예, 정치나 예, 연예인, 예, 그리고 사이비 종교 여기에 미치면 안 돼요. 적당히 해야 돼, 적당히. 네, 모든 게 예, 적당히 해야 한다. 예, 저는 그렇게 예, 생각을 합니다. 지금 그 연예인들 보세요. 그 사회 문제 최근에도 그 누굽니까? 음? 막 그 성, 예, 폭력 의혹 나와가지고 그 영화배우하고 막 그러다가 요즘에 썩 들어갔잖아요. 뭐 은퇴한다고. 예, 그래서 너무 연예인들도 그냥 그 분야에서 그냥 활동하는 사람 정도로 판단해야지 너무 거기 미쳐, 예, 들어가서는 안 된다. 예, 항상 예, 중도, 예, 통찰, 예, 중도에 서서 예, 통찰하고 예, 중용, 예, 치우치지 말아야 돼요. 예, 치우치지 말고 예, 냉철한 예, 정신을 갖고 산다라는 것이 예, 중요하다. 이렇게 예, 말씀을 예, 드립니다. 감사합니다.